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이미 저희가 방문하기 전에, 출장 가기 전에 어, 더 빠른 방식으로 저장장치 교체를 부탁을 하셨고요. 그래서 저희가 어, 미리 준비를 해서 출장을 갔어요. 음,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 그냥 윈도우만 재설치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아무튼 방송 중에 자꾸 멈춘대요. 그런데 어, 저장장치를 지금 세 개나 사용하고 있어요. 사 테라짜리, 이 테라짜리, 일 테라짜리. 음, 이렇게 고성능 컴퓨터에는 제일 중요한 게 어, 파워 서플라이예요. 근데 파워 서플라이는 이제 내부에 숨어 있어서 보이지 않아서 저희가 더 점검을 하고 싶어도 솔직히 시간 때문에 못했고요. 그래픽 카드도 하나 준비를 해 놓으셨더라고요. 어, 지금도 꽤 높죠. 그런데 이거는 이제 탈착을 하고요. GeForce RTX 삼공칠공으로 어, 장착을 해드렸어요. 굉장하죠. 그런데 성능까지 엄청 좋아요. 낸드 방식이에요. 어, 미리 일 테라짜리로 준비를 해왔, 해왔고요. 이렇게 장착을 하고 어, 방열판까지 제대로 조립을 해드렸어요. 씨피유 쿨러를 건들지 않는 한은 대부분 이런 작업은 간단하게 진행이 되고요. 아무튼 바이오스에 들어왔는데 음, 모든 게 다 잘 작동을 하고 있었어요. 전압도 부족한 부분은 없었고요. 그래서 이제 부팅 순서를 바꾸고 윈도우까지 어, 다시 설치를 해드렸어요. 굉장히 빠르더라고요. 저희도 잠깐 사용하면서도 거의 뭐 놀랄 정도였는데, 아무튼 이외에 다른 작업도 해드렸는데요. 음, 저희가 이제 이게 포인트다 보니까 여기까지만 어, 보여드릴게요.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조치를 해드렸어요.